네, 막판까지 끝났는데 정말 제가 9개월 만에 컴백을 했는데 3주밖에 활동을 못하게 돼가지고 너무 아쉽고 저희는 한 여름쯤에 여름 전에 빨리 나오고 싶은데 그런 생각이 있는데 네, 최대한 빨리 준비를 해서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름에 나와요, 여름에.
3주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지만 정말 좀 짧죠, 좀 맞아요. 고생 많았고 그래도 저희 이번에 뭐 1위도 한번 했고 네, 재밌게 활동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비록 나연이가 결국 이렇게 마지막에 아파서 다 같이 하지 못하게 됐지만은 다음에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납시다.
네.
자, 포즈.
포즈. 진짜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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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네, 여러분.
제인 언니가 제일 멋있었어.
고마워. 역시 아시죠? 안방 1열 아시죠?
네, 다음 낸시 차례.
네, 네, 진짜. 뭔가 3주가 뭐 짧기도 하고 길기도 했던 시간인데요. 네. 짧기도 하고 긴 시간이었는데, 너무 모든 상황들이 다 순간순간 다 추억으로 남을 것 같고, 이렇게 뭐 팬사인회도 그렇고, 음악방송도 그렇고, 뭐 미니 뭐 팬미팅도 그렇고, 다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메리들 매번 이렇게 예쁜 말 해주고 소중한 말 해주고 가서 진짜 다 너무 기억에 남고, 정말 고마워요. 네.
듣고 있죠, 다들?
아니, 안 끝나, 왜 안 들으세요?
고마워요.
네. 정말 다음 활동할 때 꼭 다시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고마워요.
고마워요.
포즈, 포즈. 다음.
다음에 주의.
주희. 헐, 주희. 귀여워. 오케이.
뭐라 하지?
언니 다음에 해도 돼요? 해장.
아니, 제대로 말해야지. 멋있었구나. 말해도 되죠? 메리들 저희 이번 활동하면서 솔직히 진짜 이번 활동하면서 엄청 행복했거든요. 뭔가 되게 그렇지 않아요? 뭔가 마음도 편하고 행복하고 메리들 만나는 거 하나하나가 너무 기뻤는데 이건 다 우리 메리들 덕분에 그랬던 것 같아서 정말 이번 활동이 유독 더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그래서 마지막에 생각보다 너무 빨리 온 것 같아가지고 조금 좀 슬픈데
울지 마! 예비 나왔어!
눈물 찾는 직장생 너무 슬픈데 네, 죄송합니다.
과 몰입하셨네요. 네.
너무 슬픈데 저 여러분이 오래 기다리지 않게 저희가 막 이번 활동 끝나도 많이 막 사진도 올리고 영상도 올리고 하고 또 최대한 빨리 찾아오려고 정말 노력할 테니까 우리 조금만 기다려주고 앞으로도 계속 길게 행복하게 우리 같이 모모랜드로 메리로 봅시다.
아.
사랑해요.
와.
그 다음에 쭈이.
아니, 언니 먼저 포즈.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뭐 할까요?
네, 뭐 혼자 잘하면서.
해리아라는 그란데.
팔자주름. 내가 제일 멋있다, 이 생각으로. 총 쏴야 돼요. 뭐야. 총 쏴야 된다니까요?
그냥 하세요.
찰나의 순간이에요.
찰나의 순간.
아, 우리 메리들 귀여워. 나, 내 다음.
오케이, 오케이. 네.
잘했어, 잘했어.
주희 씨. 지미야, 너도 했다.
아, 이번 앨범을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쵸?
맞아요.
저희 내일도 엄청 맨날 고민하고 메리들한테 보여주려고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엄청 열심히. 어? 또 그런다. 재현이 또. 재현이 진짜 무서워, 이 표정할 때. 맨날. 뭔지 알 것 같죠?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죠?
집중하고 있던 거였어.
아, 그런 거예요. 무튼 저희가 정말 열심히 오랫동안 준비했었는데 또 메리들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또 새로운 팬분들과 또 우리 계속 함께한 팬분들 함께 계속 계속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빨리 끝난 만큼 빨리 저희가 컴백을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그죠? 가수분들 어디 계시죠?
맞아요. 그냥 무조건 해.
네.
그냥 무조건 해, 그냥.
혜빈 언니의 권한으로 빨리 해보도록 하고, <laughs> 그리고 고마워요.
그냥 해, 그냥. 그냥 해, 무조건. 멋있는 포즈.
나 안 멋있는데.
존재 자체만으로도 멋있어요.
와,
가만히 서 있어도 멋있다고요.
인성 찌푸린 거 봐.
이거 나랑 똑같아. 왜 나만 총 안 쏜 거 같지?
저기 총 쏜다. 저기 총 쏜다.
이거 뭐야, 이거? 사냥꾼 같아. 멋있어.
난 슬플 때 힙합춤을 춰.
깐지 깐지. 예.
멋있어.
네, 아인 오빠. <laughs> 아인 오빠.
아인 오빠. 아인형.
일단 되게 오랜만에 <laughs> 되게 오랜만에 왔잖아요, 저희가. 컴백을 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팬분들도 보고 음악방송도 하고 하는 게 진짜 너무 재밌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팬분들도 재밌었던 <laughs> 기억이었었으면 좋겠고, 저희가 빨리 돌아와서 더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듭시다. 알겠죠?
네.
알겠어요. 멋진 포즈?
포즈.
들어가.
아, 이거 좀 들어봐요.
와, 사냥총을. Be alright. Be alright.
네, 됐습니다.
메리들 고마워해요.
우리도 손잡고 인사하자. 어때?
좋아, 마지막이니까.
그럼 어떻게 하래요? 내렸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하면 메리들은 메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모랜드 할 때 메리였습니다 같이 하는 거예요. 메리들 알겠죠?
크게, 크게.
뒤에도 알겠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해볼까요?